세포주 배지팀은 봄이다. 농부가 품질 좋은 많은 양의 곡식을 추수하기 위해서는 봄에 좋은 땅에 좋은 씨앗을 파종해야 합니다. 파종하는 단계가 세포주 개발을 시작하는 단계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세포주라는 씨앗을 봄에 잘 준비해야 품질 좋은 바이오의약품이라고 하는 수확물을 안정적으로 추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바이오의약품을 생산하는 세포주를 개발하고 이 세포를 키우는 배지와 관련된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의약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합성의약품과 바이오의약품으로 나눠집니다. 약국에서 처방받아 입으로 먹는 거를 대부분을 합성의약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바이오의약품은 주사제로 혈관이나 근육에다 놓는 거를 대부분 바이오의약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사용되는 바이오의약품 같은 경우는 살아있는 세포에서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이 세포에다가 저희가 원하는 유전자를 삽입하고 세포를 키움으로써 원하는 단백질을 얻어내는 과정을 어, 세포주 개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이 세포를 개발하는 업무를 전반적으로 지원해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세포주 개발을 할 때 사용되는 세포는 저희가 안정성, 순도 확인 실험에 사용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세포주 특성 분석이라고 해야 되는 서비스를 받아야 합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해당 서비스를 일부 지원하고 있으나 전반적인 전체 패키지는 전혀 지원하는 곳이 없습니다. 제가 속한 세포주 배지팀을 포함한 재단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관련된 세포주 특성 분석 전주기를 지원하기 위해서 인프라를 확보하였고, 그리고 관련된 기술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어, 이 인프라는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최초로 시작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기관에서는 이천십팔 년도에 관련된 초세포 두 종, 초케이원과 초디지포리포 세포를 가지고 지엠피에서 엠씨비, 더블유씨비를 제작을 하고 해외에 특성 분석을 맞춰 관련된 세포를 이천이십일 년도에 사투리우스 코리아라고 하는 다국적 바이오 기업에다가 기술 이전을 완료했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세포주 개발을 할 때 해외에서 세포를 구매해서 사용하던 수천만 원의 비용이 국내에서 적은 비용을 가지고 세포주를 개발할 수 있는 성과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세포주 개발에 꼭 필요한 장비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많이 발현하는 세포를 골라내는 장비와 단일 세포, 하나의 세포로부터 유래한 세포를 촬영하는 장비 두 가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장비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아, 네. 제가 지금 다루고 있는 장비는 세포주 개발 과정에서 고발현, 고성장 선별 자동화 장비인 클론픽스 투라는 장비입니다. 팀장님이 저희 팀을 소개를 할 때 봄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장비는 좋은 씨앗을 자동적으로 그리고 스마트하게 골라주는 장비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발현이 낮게 되는 세포가 있고 발현이 높게 되는 세포가 있습니다. 당연히 발현이 높게 되는 이 세포를 선정을 하고요. 동시에 성장도 우수한지를 확인을 합니다. 이 장비 자체에서 그 지시된 세포들만 옮겨주고 실험에 쓰일 수 있도록 자동적으로 옮겨주는 역할을 이 장비가 하게 됩니다.
수연 선임님, 장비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세요.
셀메트릭이라는 장비에 대하여 소개하겠습니다. 바이오 의약품을 허가받기 위해서는 의약품의 안전성과 유효성을 확인하기 위하여 사람을 대상으로 시행하는 연구인 임상시험 단계가 필요합니다. 이때 고해상도 이미지 장비인 셀메트릭이라는 장비가 필요한데, 이 장비는 희석된 후보물질 발현 세포 배양액이 들어있는 구십육 well plate나 삼팔사 well plate를 스캔하여 well 이미지를 확보하는 장비입니다. 희석된 세포 배양액이 들어있는 플레이트를 뚜껑을 열어 안에 넣고 촬영을 하면 촬영된 이미지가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촬영된 이미지는 well마다 하나하나 분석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배양 영 일차에는 세포 한 개, 배양 일 일차에는 세포가 두 개, 배양 이 일차에는 세포가 네 개와 같이 하나의 세포로부터 성장한 세포주를 선별합니다. 이렇게 선별된 세포주는 대량으로 키워서 이후 알씨비라는 연구용 세포은행을 만들게 되고요. 이렇게 확보된 이미지는 레포트화하여 임상시험 계획 승인 신청서에 필요한 제출 자료로 쓰이게 됩니다.
고객 맞춤 서비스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국내에서도 세포주 개발이라고 하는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는 기관들이 매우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자체적으로 구축하고 있는 플랫폼에만 맞춰 세포주 개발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기관 같은 경우는 다양한 세포를 가지고 있어서 고객들이 원하는 요구에 맞게 세포주 개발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이천십오 년도부터 다섯 건 이상의 세포주 개발을 지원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통해서 최대한 고객의 만족을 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개발한 세포주로부터 바이오의약품이 생산이 되고 규제기관에 관련된 인허가 절차를 거쳐 시장에서 관련된 의약품이 판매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KBIOHealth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화이팅!